안녕하세요. 김원진입니다. 어제 우병우 전민정수석의 공판에 출석한 장시호 씨는 최순실 지시로 김종 전 차관으로부터 서류를 받아 윤 전추 전 행정관에게 전달한 직후 문체부 1차관이 교체됐다고 증언했습니다. 문서 전달 직후 문체부 차관이 교체되자 김종 전 차관은 최순실에게 대단하시네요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1급 이상 공무원 인사권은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이 권한을 최준실 씨가 원격 행사했다는 뜻이죠. 그 외에도 최준실의 독일 금고지기로 알려진 이상화 전 하나은행 본부장 유재경, 미얀마 대사, 서울대 백원, 서창원 원장, 관세청 관련 인사들, KT 광고 담당자들 등등 지금까지 정황이 드러난 인사들만 해도 분야를 가리지 않습니다. 법이나 윤리, 상식이나 불문율. 그 어떤 브레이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일까? 연장되지 못한 채 특검이 멈춘 지점에서 과연 얼마나 더 진도가 나갔는가? 우리 사회 최순실의 흔적은 다 밝혀진 것인가? 뉴스 공장은 이 질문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김호준의 다짐이었습니다. 네. 이 공판 관련 뉴스들이 사실은 공판장에서 이제 검찰이 자신들이 받아낸 어, 진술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한 내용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요즘 뉴스도 너무 많다 보니까 자꾸 자꾸 묻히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최순실 씨 관련 뉴스를 첫 뉴스로 좀 전하겠습니다. 자 어, 공, 공판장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갔습니까? 네 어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두 번째 재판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장시호 씨가 증인으로 나왔는데 다양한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지난 2014년 정윤의 문건 사건이 불거졌을 당시에 자신이 최순실 씨와 함께 있었다라는 겁니다. 최순실 씨가 밥 먹는 자리에서 전화를 하나 하고 왔는데 민정수석실에 도움을 청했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장시호 씨가 말하기를 최순실 씨가 통화를 하고 온뒤 VIP에게 말씀드려야 하지 않겠냐. 그래도 유연이 아빠인데 이것을 덮어줘야지 이렇게 죽일 수는 없지 않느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정에서 해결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그이 공판장에는 이제 우병호 전 수석이, 어, 피고인석이 있었죠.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병호 전 민준 수석은 한마디만 해서 날 아느냐, 날본 적이 있느냐. 강시효 씨는 본 적이 없는 거죠. 네, 수화 네. 붙이면서 째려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 네. 원래 이제 재판장에서 어 판사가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예. 네. 직접 물어볼 말이 있느냐고. 그렇게 발언권을 줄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데 어제는 발언권을 주지 않았는데도 물어봤다고. 네, 끼어들어서 재판장의 제지를 받았다라고 네. 합니다. 어, 직접 봤냐 이거죠. 예. 네. 본인이 할수 있는 가장 큰 공격인 거죠. 나딸 봤어? 아, 알아? 이거 아죠 이거죠. 어차피 뭐, 직접 봤냐, 안 봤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요. 예. 네, 또 물증도 나왔거든요, 어제요. 네. 재판에서 장시호 씨가 지난해 7월 달에 최순실 씨 가방에서 민정수석실 문건 발견하고 찍어준 사진 파일 나왔었습니다. 여기에는 이철성 경찰청장, 우리은행장, KTNG 사장 등의 평가가 담겨 있는 자료가 있었고요. 여기에는 민정수석실 검증 완료라는 메모지도 붙어 있다고 합니다. 민정에서 나온 문건에는 민정이라고 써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문서가 자기 혼자 갑니까? 최준 씨가 민정 수석실에 들어가서 이거 뜯어와서 가져왔나요? 책상 뜯고, 예. 네. 문서가 나간 거죠. 어, 근데 이제 이, 저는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이냐면, 뭐 어제, 어제죠? 어제 법정 구속된 이영선 전청원의 경호관. 예, 네, 최준실, 네, 벌써 그제가 됐습니다. 네, 그, 예, 그제군요 예. 최준실 씨에게 휴대폰을 몸으로 닦아서 줬던 그 어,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제요, 예. 그 경호관요. 이근데이 경호관은 특검이 마지막으로 영장을 청구했던 사람입니다. 특검 종료되면서 마지막으로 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됐죠. 구속사유가 안 된다고 이제 영장 판사가 판단한 건데, 근데 네, 일심 법정이 부족하다 그랬습니 그렇죠. 구속과 절필은 뭐했냐 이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근데 일심 법정은 법정에서 바로 구속시켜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구속 영장을 기각시킨 판사가 이후에 이제 우병우 전 민족수, 우병우 민족수. 08에 보다 생각이 난 건데 다시. 또 기각을 시켰고 정유라 영장도 기각을 시켰죠. 근데 이분이 고영태 영장은 발부를 했어요. 예. 네. 권수로 판사. 조준영 기자는 이제 이런 기각들. 에대해서 합리적 의심이 대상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뭐 정반대 의혹이 없다. 판사가 법적인 판단을 했을 뿐이다. 이런 시각도 있죠. 근데 또 이런 시각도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저는 어제 했어요. 뭐냐면, 우리가 너무 빨리 안일해진게 아닌가. 예. 최준실 관련 의혹들은 다 털었고 재판만 이제 하면 되는 그런 수준으로 발, 좀 나이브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예. 어. 전화했는데, 그, 어디 장시호 씨가 말해, 이렇게 말했잖아요. 서류를 주고 차관 인사가나니까 김정돈 차관이 대단하십니다라고, 이제, 대단하다고 생각하겠죠. 무수 준 즉시 네, 차관이 바뀌었으니까 차관이 바뀌니까요. 1급 이상은 대통령만 할수 있는 인사관아인데 최준 씨를 찍으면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걸 눈앞에서 본 거죠. 대단합니다. 하, 하고, 그리고, 그 모습을 상상해보면 최준희 씨가 얼마나 흐뭇하고 <laughs> 뿌듯하게 웃었을까, 그 앞에서 생각을 할수 있는데, 상상해볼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최준희 씨 이런 일이 반복됐을 거 아닙니까? 일종의 권력 중독이지 않았을까. 누구든지 자기가 말하면 날릴 수 있고, 혹은 임명할 수 있고. 그런데 그로 인해서 책임을 아무것도 어찌 필요가 없어요. 얼마나 신나요. 동시에 그거 때문에, 자기한테 인사 청탁을 했구나. 또 그걸 본 사람들이 다 어, 고개를 저아릴거 아닙니까? 심각한 권력 중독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만큼만 휘둘렀냐 이거죠. 네. 저는 훨씬 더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이다. 장시 씨가 어제 이런 이야기돼 해서 눈에 좀 띄었는데요. 이모가 항상 서로 개인 생활까지 다 알고 있어서 대통령이 나에게 약점을 잡혔다고 말했고 vip가 나를 어려워한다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음. 최순실 씨가 그렇게 생각하고 실제 권력도 휘두르는 정황이 굉장히 많고 예. 그런 정도의 권력 중독이었다면 저질렀던 일들 밝혀지지 않는 것들이 많았을 것 아직도 많을 것 같다. 그 과정에서 얻어낸 이권이나 어, 그이권으로 얻은 이익 실제적인 이익이 또 해외로 빠져나간 그런 은닉 자산들 굉장히 많을 것 같다. 꼭 다시 다 찾아야 된다 이건. 예. 다시 한번 다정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사례를 꼭 남겨야지, 괜찮겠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이번 주, 오늘부터, 어, 다시 은닉재산 추적 프로그램을, 예, 시작합니다. 자, 다음 주는요? 네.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한 이야기도 잠깐 뉴스에 나왔었는데요. 최순실 씨와의 관계는 완전 소설이고 자기도 관련 뉴스 보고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정유연에 대해서는 이름 자체가 머릿속에 있지도 않다라고도 부인했다고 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예. 네. 하지만 정유라 씨는 지난번에 들어와서 크리스마스 때도 통화했고 1월 1일에도 통화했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laughs> 누구지 모르고 통화했나 보죠. 이름 자체가 머리 없다는 거 보니까. 운동을 다 부인하니까요 안녕하세요 김원준입니다 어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공판에 출석한 장시호 씨는 최순실 지시로 김종 전 차관으로부터 서류를 받아 윤전추전 행정관에게 전달한 직후 문체부 1차관이 교체됐다고 증언했습니다 문서 전달 직후 문체부 차관이 교체되자 김종 전 차관은 최순실에게 대단하시네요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1급 이상 공무원 인사권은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이 권한을 최준실 씨가 원격 행사했다는 뜻이죠. 그 외에도 최준실의 독일 금고지기로 알려진 이사화전 하나은행 본부장, 유재경 미얀마 대사, 서울대백원 서창원 원장, 관세청 관련 인사들, KT, 광고 담당자들 등등 지금까지 정황이 드러난 인사들만 해도 분야를 가리지 않습니다. 법이나 윤리, 상식이나 불문율, 그 어떤 브레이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일까? 연장되지 못한 채 특검이 멈춘 지점에서 과연 얼마나 더 진도가 나갔는가? 우리 사회 의 최순실의 흔적은 다 밝혀진 것인가? 뉴스 공장은 이 질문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김호준의 다짐이었습니다. 고영태 영장은 발부를 했어요. 예, 권수로 판사. 주준형 기자는 이제 이런 기각들에 대해서 합리적 의심이 대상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뭐 정반대는 의혹이 없다. 판사가 법적인 판단을 했을 뿐이다. 이런 시각도 있죠. 근데 또 이런 시각도 추가적으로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저는 어제 했어요. 뭐냐면, 우리가 너무 빨리 안일해진 게 아닌가. 예, 최준실 관련 의혹들은 다 털었고 재판만 이제 하면 되는 그런 수로 준으좀나이브해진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어 저는 했는데 그 어디 장준실 씨가 말해 이렇게 말했잖아요. 서류를 주고 차관 인사가 하니까 김정은 차관이 대단하십니다라고 이제 대단하다고 생각하겠죠. 무슨 주는 즉시 네, 차관이, 네. 차관이 바뀌니까요 차관이 바뀌니까요. 일급 이상은 대통령만 할수 있는 인사권인데 최준실찍으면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걸 눈 앞에서 본 거죠. 그 대단합니다 하. 하고, 그리고, 그 모습을 상상해보면, 최준 씨가 얼마나 흐뭇하고 <laughs> 뿌듯하게 웃었을까, 그 앞에서 생각을 할수 있는데, 상상해볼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최준 씨가 이런 일이 반복됐을 거 아닙니까? 일종의 권력 중독이지 않았을까. 누구든지 자기가 말하면 날릴 수 있고, 혹은 임명할 수 있고. 그런데, 그로 인해서 책임을 아무것도, 아무것도 어찌일 필요가 없어요. 얼마나 신나요? 동시에 그거 때문에 자기한테 인사 청탁을 했구나 또는 그걸 본 사람들이 다 어, 고개를 저하거아닙니까 심각한 권력 중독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만큼만 휘둘겠냐 이거죠. 안녕하세요, 김원준입니다 어제 우병우 전 민영수석의 공판에 출석한 장시호 씨는 최순실 지시로 김종전 차관으로부터 서류를 받아. 윤전추전 행정관에게 전달한 직후 문체부 1차관이 교체됐다고 증언했습니다. 문서 전달 직후 문체부 차관이 교체되자 김종 전 차관은 최준실에게 대단하시네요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1급 이상 공무원 인사권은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이 권한을 최준실 씨가 원격 행사했다는 뜻이죠. 그 외에도 최순실의 독일 금고지기로 알려진 이상화 전 하나은행 본부장, 유재경 미얀마 대사, 서울대백원 서창원 원장, 관세청 관련 인사들, KT 광고 담당자들 등등 지금까지 정황이 드러난 인사들만 해도 분야를 가리지 않습니다. 법이나 윤리, 상식이나 불문율, 그 어떤 브레이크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일까? 연장되지 못한 채 특검이 멈춘 지점에서 과연 얼마나 더 진도가 나갔는가? 우리 사회 의 최순실의 흔적은 다 밝혀진 것인가? 뉴스 공장은 이 질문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김호준의 다짐이었습니다. 공판 관련 뉴스 두이 사실은 공판장에서 했어 나 아, 알아 이거 아니죠 이거죠? 너 어차피 뭐 직접 봤냐 안 봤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요. 예. 네또 물증도 나왔거든요 어제요. 예. 재판에서 장시호 씨가 지난해 7월달에 최순실 씨 가방에서 민정수석실 문건 발견하고 찍어준 사진 파일 나왔었습니다. 여기에는 이철성 경찰청장, 우리은행장, KTN사장 등의 평가가 담겨 있는 자료가 있었고요. 여기에는 민정수석실 검증 완료라는 메모지도 붙어 있다고 합니다. 민정에서 나온 문건에는 민정이라고 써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문서가 자기 혼자 갑니까? 최준 씨가 민정수석실에 들어가서 이거 뜯어와서 가져왔나요? 책상 뜯고, 예. 네. 문서가 나간 거죠. 어, 근데 이제 이, 저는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이냐면, 어제, 어제죠. 어제 법정 구속된 이영선 전청원의 경우관. 최준실. 예, 네, 벌써 그제가 됐습니다. 예, 그, 예. 그 제군요 최준실 예. 씨에게 휴대폰을 몸으로 닦아서 줬던 그, 어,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제요. 예, 그 경우관이요. 근데 이 경우관은 특검이 마지막으로 영정을 청구했던 사람입니다. 특검 종료되면서. 마지막으로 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됐죠 구속 사유가 안 된다고 이제 영장 판사가 판단한 건데 네. 근데 일심 법정은 부족하다 그랬습니 그렇죠. 구속과 절필은 뭐했냐 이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근데 일심 법정은 법정에서 바로 구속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구속 영장을 기각시킨 판사가 이후에 이제 우병우 전 민족성, 우병우 민족성 08보다 생각이 난 건데 다시 또 기각을 시켰고 정유나 영장도 기각을 시켰죠. 근데 이분이 이제 검찰이 자신들이 어 바르단 진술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한 내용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요즘 뉴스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꾸 자꾸 묻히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최순실 씨 관련 뉴스를 첫 뉴스로 좀전하겠습니다 자, 어, 공, 공판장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갔습니까? 네, 어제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두 번째 재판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장시호 씨가 증인으로 나왔는데, 다양한 발언들을 쏟아냈습니다. 지난 2014년 정윤의 문건 사건이 불거졌을 당시에 자신이 최순실 씨와 함께 있었다라는 겁니다. 최순실 씨가 밥 먹는 자리에서 전화를 하나 하고 왔는데 민정수석실에 도움을 청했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장시호 씨가 말하기를 최순실 씨가 통화를 하고 온뒤 VIP에게 말씀드려야 하지 않겠냐. 그래도 유연이 아빠인데 이것을 덮어줘야지 이렇게 죽일 수는 없지 않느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정에서 해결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그이 공판장에는 이제 우병호 전 수석이, 어, 피고인 수석이 있었죠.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병호 전 민정 수석은 한마디로 말해서 날 아느냐, 날본 적이 있느냐. 장시호 씨는 본 적이 없는 거죠. 네, 수화 예. 붙이면서 째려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 원래 이제 재판장에서, 어, 판사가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예. 직접 물어볼 말이 있느냐고. 그렇게 발언권을 줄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는 발언권 주지 않았는데도 물어봤다고. 네, 끼어들어서 재판장의 제지를 받았다라고 네. 합니다. 어, 직접 봤냐 이거죠? 네. 본인이 할수 있는 가장 큰 공격인 거죠. 나, 딸 봐. 어, 네. 저는. 훨씬 더 많은 일들이 있었을 것이다. 장시호 씨가 어제 이런 이야기 돼서 눈에 좀 띄었는데요. 이모가 항상 서로 개인 생활까지 다 알고 있어서 대통령이 나에게 약점을 잡혔다고 말했고, VIP가 나를 어려워한다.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음. 최순실 씨가 그렇게 생각하고 실제 권력도 휘두른 정황이 굉장히 많고, 예. 그런 정도의 권력 중독이었다면 저질렀던 일들, 밝혀지지 않는 것들이 많았을 것, 같, 아직도 많을 것 같다. 그 과정에서 얻어낸 이권이나 어그 이권으로 얻은 이익 실질적인 이익이 또 해외로 빠져나간 그런 은닉 자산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 꼭 다시 다 찾아야 된다 이건 네, 다시 한번 다짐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사례를 꼭 남겨야지. 그지 않겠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이번 주 오늘부터 어, 다시 은닉 재산 추적 프로그램을 네, 예, 합니다 자, 다음 순요. 네, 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한 이야기도 잠깐 뉴스에 나왔었는데요. 최순실 씨와의 관계는 완전 소설이고 자기도 관련 뉴스 보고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정유연에 대해서는 이름 자체가 머릿속에 있지도 않다. 라고도 부인했다고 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예. 네. 하지만 정유라 씨는 지난번에 들어와서 크리스마스 때도 통화했고 1월 1일에도 통화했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네. 누구지 모르고 통화했나 보죠. 이름 자체가 머리 없다는 거 보니까. 무동을다 부인하니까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김원준입니다. 어제 우병우 전 민영 수석의 공판에 출석한 장시호 씨는 최순실 지시로